내 혼이 즐거울 때는 기도가 안 됩니다. 반대로 내 혼이 슬플 때는 신세 한탄하는 넋두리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내 혼이 오직 주를 의지할 때만 기도가 됩니다. 기도는 순종하는 연습입니다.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기도가 주께 상달됩니다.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하는 기도는 예수님 안 믿는 사람도 합니다. 주님만을 구하는 기도 안에 모든 것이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왜 믿나요? 안 그런 척하지만 주님 앞에서 솔직해지셔야 합니다. 주님을 구하십시오. 주님만을 찾으십시오. 주님의 얼굴을 구하십시오. 주님 아닌 것들로 채우기에 인내하지 못하고 모두 떨어져 나갑니다. 마지막 때에는 못 견디고 떨어져 나갑니다. 나는 아닐 것 같나요? 장담하면 안 됩니다. 지금 준비되어야 합니다. 하루하루 씨름하십시오. 좁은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예수 믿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욱 귀합니다. 아직도 세상에 낙이 있나요? 명품 두르면 자신감이 생기나요? 드라마, 영화 보면 너무 재미있나요? 노래방 가서 큰 소리로 노래하면 신납니까? 아닙니다. 답답해야 하고 못 견뎌야 합니다. 내 영이 괴로워야 합니다. 분별하십시오. 우리의 낙은 오직 주님이 되어야 합니다. 그분을 온전히 내 안에 품을 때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피부 세포 하나하나, 혈관 하나하나까지 예수의 피가 흐르도록, 그분만 자리하도록 그분만을 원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가장 기초는 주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입니다. 주의 얼굴을 구하는 기초를 어려서부터 배우지 못해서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문제 해결을 구하기보다 내가 아버지의 얼굴을 놓쳤구나. 그분에게서 모든 것이 나오는데 그분을 구하지 못했구나. 이것을 먼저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확실히 정립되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기초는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중심으로 스스로 고백하십시오. 주님만이 나의 도움입니다. 반복적으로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것이 기초이고 결말입니다. 예수를 처음 믿든 평생 믿어왔든 어린아이든 노인이든 누구에게나 같습니다. 우리는 모두 그분의 얼굴을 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